코트는 풀 파츠 해야 돼. 파츠가 없어.
뭔데? 아, 술, 술래잡기.
어,
너요.
너요.
너 나갔잖아.
아니야, 형아 혼, 혼자만 출. 궁금해. 어차피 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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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것도 없는데 뭐.
우와. 이번 판은 즐거워하자, 그러면.
예.
블럭에 블럭 제니스.
아이고야.
아, 좋지? 아, 역시. 아,
뭐,
아, 어?
어? <laughs> 그러면서
<laughs> 아니, 그거 왜 줬어? 뭐, 여기도 지름길 있어? 부악. 오.
거기 가운데도
아! 와, 니만이다.
아니야.
아, 쓰레기 같은 놈. <laughs> 갱플랭크한테 한 대 맞아야 돼, 너는. 이 자식이. 야, 거기서.
바이든도 아닌데.
아, 여기. 아! 부악. <laughs> 싫어해요. 님 눈앞에 보였잖아요. 아, 또 막았어. 여기 어떻게 막는 거야. 어, 이겼어. 사람인가. 아, 또 막았어. 여기 성공한 적이 없네. 세 바퀴 했는데. 기타야. 우와! 구나. 내가 일 등 했구나. 일 등 했다고 해줘. 일 등 했다고 해줘. 어. 고마워. 그니까. 그러게. 아, 네. 하면 욕먹어. 하면 욕먹어. <laughs> 하면 욕먹어. 아니야, 그 정도야. 대회 나가면, 아, 저 새끼 또 나왔어. 이런다. <laughs> 찌! 찌! 뭐 하는데 시작한 거구나. <laughs> 좀만 기다려. <laughs> 야, 좀만 기다려줄 수 있어? 아, 아, 오케이. 나 기다려줘도 못겠구나, 어차피. 어, 고마워. 아이, 막았다. 안 돼! 막을 수 없어. 으아! 그래? 아, <laughs> 때 모으는 거 지금 했잖아. 막아라. 장애물이야, 이게 그냥 우리가 보면은. 그냥, 그냥 전봇대 하나 서 있는 거라고 보면 돼. 아, 또 막았어. 아야, 괜찮아. 아, 싫어. 너 뒤에서 사이버 시작하고 박을 거잖아. 어, 안 박았네. 이야! 에야! 야! <laughs> 아, 이거 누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나 지금 편집기에 다운받고 있어.